자, 윤석열 관련해 가지고요. 전 탄핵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 건데 뭐가 있냐면, 윤석열이 저번에 김건희가 명품백 받아가지고 유럽의 독일 등의 국빈 방문도 제꼈던 사건이 있었잖아요. 거의 육 개월, 달수로 육 개월. 그리고 만으로 오 개월 동안 밖에 안 나갔잖아요. 그러면 윤석열이는 내부적으로 뭘 했을까? 이거 한번 보십시오. 대통령 국내에 머문 육 개월간 일정 빈날이 무려 육십구 일. 육 개월이면 육십팔, 육삼, 십팔, 백팔십 일이잖아요. 그중에 일정이 아예 안 나와 있는 날이 육십구 일이었다는 거야. 문재인 정부 때 모든 일정이 공개가 됐었거든요. 나중에라도 공개가 됐었거든요. 일정상 보안일 때는.
와, 그러면 거의 뭐 삼 일 하루 건너 쉬고 뭐 이랬다는 이야기잖아요.
일단 출근도 제때 안 하는데 그 윤석열이가 출근 안 하는 날 출근 안 했으니까 일정이 없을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통상 업무라고 대통령실 나왔다 표시해야 될 거 아닙니까? 대통령실 대통령 일정에 육 개월간 육십구 일이 빈 날이라.
사흘에 한 번씩 쉬었다는 말이에요.
야, 노동자들은 일주일에 육십구 시간씩 일하라 그러고 자기는 육십구 일 쉬고.
진짜 대단하다. 씨. 그러니까. 와, 진짜 씨.
아, 내가 봤을 때 윤석열이가 지금 취임하고 나서 한 백이십 시간 일했는지 모르겠다.
아니 진짜 대한민국 정도 사이, 되는 사이즈의 나라에서 대통령이 육십구 일 동안 일을 안 할 수가 있다는 게 놀랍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일을 안 하는 게 우리를 도와주는 것 같기도 한데 육십구 일 동안 누가 대신 일을 했을까 그게 궁금할 따름이죠.
그 민들레 그 기사에 나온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월 달에는 십일 일 동안 일정이 비공개됐고요. 이월 달에는 십삼 일간 일정이 비공개됐고요. 삼월 달에는 구 일 일정이 비공개됐고, 사월 달에는 십오 일 일정이 비, 그러니까 십오 일간 삼십 일 중에 십오 일 동안 일정이 비공개됐고요.
와.
오월 달에는 삼십일 일 중에 십 일 동안 일정이 비공개됐습니다.
헉,
그건 안 했단, 일을 안 했다는 뜻이거든요.
이래도 되는 거예요? 근데? 아니, 김, 박건, 박근혜 때도 뭐 이렇게 방, <laughs> 관저에서 나오지 않았다. 서면 조사만 받았다. 이거 가지고 두드러 패고 난리를 쳤었는데, 이거 지금 뭐 버젓이, 그 아니, 박근혜는 그래도 청와대 안에서 관저 아니라고 하더라도 청와대 아니었잖아요. 이거는 출퇴근도 너무 뻔히 보이는 건데, 아니, 대놓고요. 한 달에 절반을 출근을 안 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니 제가 뭐라 그랬어요. 나중에 차만 왔다 갔다 할 거라고 했잖아요.
음.
<laughs> 어?
근데 문제는 이게 이런 거예요. 석유가 나온다. 북한에 대한 대응. 그러니까 지금 실제로 여론조사를 해보면 북한에 대한 대응만 그나마 다 뭐 국민들이 다 과반 이상은 싫어하지만 그 대응만 그나마 좀 지지율이 잘 나오는 편이고요. 뭘 해도 안 나와. 그래서 윤석열 지지율이 뭘 해도 안 나오는 백약이 무효인 단계에 지금 돌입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윤석열이 마지막 쓸 수 있는 카드는 전쟁이다. 나아가 계엄령이다.
계엄령이 내려지면 국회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렇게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하는 건데, 이, 이게 지금 조화준 기자의 헤드라인인데, 영일만 석유도 약발 안 듣나? 윤석열 지지율 여전히 이십 퍼센트대. 영일만 석유를 들이밀었는데 그 석유에 대한 지지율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니, 영일만 석유를 들이밀면서 지지율이 올라갈 거라 생각하는 게 문제지.
아, 그러니까 뭐라도 해보는 거라니까? 얘네들 입장에서 뭐라도 해보는 건데, 첫 번째 그게 포항 앞바다 석유 가스 매장 기대감 물어봤죠.
아.
기대감 낮다 육십 점 일, 높다 이십육 점 이. 윤석열 지지율만큼밖에 안 나오는 거야. 나머지는 뭘 해도 아, 이 새끼가 지지율 올리려고 그러는구나, 뭔가 흑막이 있구나, 주가 조작이구나 하는 사람들의 의심 때문에 뭘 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 머릿속에 이미 무능하다는 게 박혀버렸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의도에서 무엇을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로 우리 집 고양이 저지레 보는 기분밖에 안 드는 거예요.
예, 맞죠.
예.
여론조사 꽃도 마찬가지입니다. 월요일날 나왔던 것도 비슷한 맥락이에요. 이벤트를 통해 낮은 지지를 만회하기 위해서가 어, 자동응답 전화면접 각각 전화면접 자동응답 각각 육십이 점 오, 육십일 점 칠이고 <laughs> 실제로 석유가 나와 그, 개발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해서라고 바-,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십팔 점 이, 이십구 점 칠입니다. 그러니까 뭘 내놔도 이제 윤석열은 모자란 인간이 된 거예요. 그러면 사실은 오 개월, 그러니까 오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시간 낭비인 거야. 국민들 입장에선.
엄청난 시간 낭비죠.
아니 뭐 대구나 대구 경북이나 부울경마저도 낮은 지지율을 위한 이벤트였다고 말하는 게 더 다수인 거 아닙니까 지금 찬반 중에서. 그 윤석열을 지지한다, 뭘 해도 지지한다는 삼십 퍼센트 중에 깨어나고 있는 <laughs> 국민들이 이, 생기고 있다는 겁니다.
가끔 언론사들이 그 뭐 좋아하는 전직 대통령 나오잖아요. 윤석열이 꼴찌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전직 아니고 현직. <laughs>
아, 그러니까 나중에, 나중에 시간 지나고 난 뒤에 뭐 지금, 지금 일 위가 노무현 대통령이거든요.
네.
노무현 대통령을 빼고 쭉쭉 내려가다 보면은 이런 게 있어.
음.
꼴찌가 최근에 나온 게 노태우, 노태우.
예.
그 이런 측면들이 있거든요. 진영 사람들은 진 기억에 대한 기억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진 기억에 대한.
그렇죠. 사실, 어.
유, 유, 윤석열이는 초반부터 져서 총선 개 빼지고 초, 정권을 뺏길 가능성이 없잖아요. 윤석열이는 보수층에서도 그냥 보수 쪽 대통령이니까 지지하는 거지 좋아 지지할 수가 없는 거고, 윤석열을 보면서 박정희처럼 전두환처럼 외치는 거예요. 우리나라 그거들은. 윤석열 지지율 최저치 이십일 퍼센트는 역대급 사건입니다. 임기 초반에 지지율 이십일 퍼센트는 역대급 사건입니다.
이십일 퍼센트 나오고 나서 지금 윤석열은 교도소 담장위를 걷고 있습니다. 뭐가 터질지 모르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내가 저번에 그 촛불 집회 나가서 한 발언인데 그 즈음에 금요일 날 윤석열 지지율이 갤럽 기준 이십일 퍼센트가 나왔는데 여권 내에서 여론조사에는 십 퍼센트대가 나왔다더라는 소문이 바닥에 돌았습니다. 그러니까 조마조마했던 윤석열이가 주말 지나고 월요일 일과 시간 시작되자마자 <laughs> 석유 나옵니다 한 거예요.
지금 굉장히 그 문제가 있다고 본인들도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순방 중앙아시아 삼 국 갔다 오잖아요. 일주일 후에 아프리카 또 갑니다. 월 말에.
음.
지금 이건 미쳤다고 봐요.
아니 근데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원래 그렇게 대통령이 비공, 빈자리 공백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행정부라든지 여당 내부에서도요 그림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대통령이 계속 자리를 비우면. 그러면 결국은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게 될 겁니다. 자리를 비우는 건 안 좋은 거예요.
음. 자, 가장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조원 씨엔아이 아시겠죠? 내가 제일 싫어하는 여론조사 중에 하나입니다. 조원 씨엔아이, 뭐 알엔 땡땡, 한길 땡땡 다 싫어하는데요. 운영위 법사위를 어느 당, 어느 당에 줄까요? 물어봤습니다. 민주당 해라! 오십사 점 삼. 국민의힘이 해라! 삼십칠 점 칠. 근데 밑에 이념 성향별로 있잖아요. 여기 보면 중도를 한번 보세요. 중도 오십팔 점 일 퍼센트가 민주당 해. 중도 삼십일 점 일 퍼센트가 국민의힘이 하고 있어요. 여론은 이미 끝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역풍이 없는 거죠. 국민 여론대로 민주당 해라. 국민의힘이 법사위 가져가면 국회는 똑같은 상황밖에 안 된다라고 국민들이 압도적으로, 더군다나 보수 편향 여론조사가 이십 퍼센트 정도 가깝게 민주당 해라 하고 있는 거예요. 좋은 씨엔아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뭔가 그 약간 중립적 성향의 여론조사들은 그보다 훨씬 많이 나옵니다. 하나 둘, 윤석열이 유일하게 잘한다고 평가드린 게 이따위. 윤석열 대북 대응 평가. 잘하고 있다가 사십사 점 칠, 못하고 있다가 오십일 점 사. 그러니까 저게 올인하는 거예요. 지지율 좀 덜 떨어지게 하려고.
음.
대북 확성기 막 들이대.
이게 가장 효과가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네요.
당연히 이게 가장 효과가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한국인들 머릿속에는요, 북한에 대해서 유리한 말 하면 안 된다라는 머릿속에 족쇄가 채워져 있어요. 자기 검열 엄청나게 심합니다. 솔직한 말로 무슨 말 한마디만 잘못해도 뭐 뭐라 그러지? 뭐 이적행위다, 아니면 뭐 고무찬양이다, 뭐 이런 식으로 형사처벌 막 때려버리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옹호하는 세력은 입을 못 열고, 그러니까 북한에 대해서 약간이라도 옹호해주고 싶은 세력은 입을 못 열고, 북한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적대시하는 세력만 목소리 커지니까.
음.
물론 저는 언제든지 김일성 삼부자 깨깨깨깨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 검열에 시달릴 수밖에 시달리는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그러니까 하면 지지율이 높은 것 같은 착시를 일으킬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문제는 이게 착시입니다.
음. 이, 참, 아유, 진짜. 내가 정치를 정말 오래 전부터 중학교 때부터 관심 가졌던 게 저거든요. 왜냐하면 오일팔을 초등학교 때 겪었기 때문에 정치에 대한 관심이 높을 수밖에 없는 지역에 살았고, 그래서 기성 언론이라도 신문을 중학교 때부터 정치면만 읽었던 사람이에요. 이런 미친 짓 하는 정권은 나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왜냐하면 능력이 없으면 성실하게라도 해야 돼. 능력이 없으면 진실하게라도 해야 돼. 애는 능력은 없는데 엄청 사악해. 내가 그래서 내가, 내가 만든 말이 요즘에 정치권에 써먹고 있더라고. 무능한데 사악해. 굉장히 오래전에 내가 계속 이야기했던 거잖아요. 윤석열을 규정하면 무능한데 사악해.
최악이네요. <laughs>
최악이죠. 아니 어떻게 보면 그나마 나을 수도 있어요. 유능한데 사악하면 그거야말로 최악이고 너무 무능한 게 너무 티가 나버리니까 이 그러니까 이게 당연하게 외교 문제, 남북 간의 갈등 문제 이런 게 나오면서도 그다지 그나마 한편으로 다행이다 생각한 게 아유 저 새끼는 무능해서 진짜 다행이다.
예. 근데요, 아까 그 대통령실이 민주당이 상임위원장 열한 개를 뽑으니까 거부권 행사하겠다는 뉘앙스로 발표를 했잖아요.
뭐 상임위원장 <laughs> 선출 거부하나?
이것도 거부할 수 있어요?
아니, 아니, 이제 특검을, 예를 들면 법사위원장 하는 게 채해병 특검 등 그 김건희 특검의 연관이 있잖아요.
아니 아니. 어.
합의가 안 됐으니까 우리는 거부권 행사할 거라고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내가 아까 말씀드렸죠. 민주당이 노리는 노림수가 통과가 아니야. 속내는 거부권 행사해주길 바라는 거예요.
사실은 양수 겸장이죠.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어차피 안 될 거라는 거 알아요.
어.
그런데 국민적 여론을 얻어가지고 윤석열이가 또 거부권 행사했더라고 말하고 싶은 게 민주당의 노림수라고. 거부권 행사 안 할 거라고 생각해서 법을 통과시키진 않거든요, 이 상황은. 그러면 내가 거부권 행사하겠다라고 미리 대통령실이 발표하는 행위 자체가 자살행위라는 거죠. 거부권이란 말을 지들 입에서 나오면 안 된다고요. 민주당 자체는 다 감안하고 그래 거부권 행사해봐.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게라고 하는 민주당 명분을 주는 거예요. 거부권 행사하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런 건데, 일단 칠월 달에 방송 삼 법 그리고 지금 채해병 특검 칠월 달, 그래서 지금 과방위원장 재선임에도 최민희 의원이 뭐 선출되자마자 바로 과방위 열잖아요. 정청래 의원 법사위를 바로 열잖아요. 이게 시간 한시적인 급, 급해서 그런 건데, 채해병 특검 같은 경우는 칠월 달에 증거인멸의 문제가 있고, 하나는 방문진이나 케이비에스 이사회 관련해서 팔월 달에 이사가 교체됩니다. 그래서 칠월 달 방송 삼 법 거부할 수 있겠냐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한번 보세요. 오늘 또 라인업 보셨지만 추미애 국방위, 이성윤 법사위, 민형배, 민형배 의원이 저 무슨 뭐였더라 잠깐만요. 또 까먹었네. 여러분 댓글창에 좀 써주세요. 내가 지금 방송 중에 헷갈립니다.
그거 문, 문화.
문광위, 문광위, 문광위.
네.
자, 그러니까 이, 이게 언론들 보도를 보면 굉장히 라인업이 빵빵해요. 어디를 가나. 그러니까 어디 하나 만만한 데가 없습니다. 윤석열한테는 다 지뢰밭이에요. 그걸 배치한 게 난 놀랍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소위 말하면 이제 강성, 뭐 또는 뭐 저 좀 전투력 센 사람들이 한 곳에 몰려 있는 게 아니라 요소 요소의 모든 상임위마다 배치가 돼 있더라는 얘기.
그래도 이번에 민주당이 총선에 이 공천부터 잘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상임위를 배분을 해도 저쪽에서 보기에는 너무 배치가 잘 돼서 어떻게 뚫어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민주당의 저런 분들이 사실은 경선을 통해서 올라와서 공천이 되고 당선이 됐기 때문에 강성이란 표현보다는 전투력 짱인 사람들이 각 상임위에 최소 막 각 상임위마다 한 서너 명씩 배치돼 있어요. 그러면 영향을 받거든요. 다른 그 그냥 뭐 좀 무색무취한 국회의원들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각 상임위에 관련된 주요 법안들이 있어. 윤석열이 거부권 행사했던 법안들. 저거 계속 거부권 행사할 수 있겠냐고요. 불가능하다고 봐요. 어떤 시점이 되면 윤석열을 탄핵시켜라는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 윤석열 하나가 저번에 거부권 행사 안 한 법안이 하나 있었죠. 세월호 피해자분들 치료 기간 연장하는 거 하나 더. 그리고 그 전에 사실상 수사권이 없어진 이태원 특별법. 그 나머지는 다 거부권 행사였거든요. 근데 다시 노란봉투법, 전세사기 피해자법, 간호법, 양곡관리법 뭐 이런 것들, 심지어 자기네 당 사람이 발의한 법안도 거부권 행사해버려요. 그래서 조국 대표 같은 경우는 계속 연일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버려지고 있다. 한번 오늘도 비슷한 이야기 하고 했잖아요. 상임위원장 지금 대기하고 있는 일곱 명의 국민의힘 국회의원은 하고 싶어.
음.
근데 여당이라고 하는 데서 여당이 국회 보이콧하는 걸 난 태어나 살다 처음 보거든요. 그럼 내부적으로 막 임계점에 이르는 측면이 있는 거예요. 추경호가 윤석열 눈치 보느라고 안 들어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추경호에 대한 원망도 생기는 거죠. 겉으로는 사실은 대통령한테 잘 보이는 게 필요하지만 다음 정권, 다음 자신들의 총선 때는 어차피 대통령이 공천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선에 상임위원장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추경호를 패스하고 우선 우원식한테 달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조는 의석이 워낙에 작기 때문에 국민 여론을 통해서 여론 정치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정치 세력은 기본적으로 그거예요. 국회 의석이 작은 정당은 여론 정치하는 겁니다. 반대 상황을 설명해 드릴까요? 박근혜 탄핵되고 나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어요. 여당의 민주당이 백이십삼 석이었습니다. 과반에 한참 부족했죠. 그럴 때는 박근혜 탄핵이라고 하는 여파를 몰아가지고 여론 정치하는 거예요. 함부로 못 건드리는 거죠. 근데 윤석열은 지금 국민의힘 의석은 절대적으로 부족해요. 백팔 석밖에 안 됩니다. 이십일 대보다 더 작아요. 적어요. 그런데 윤석열 지지율도 개차반이야. 하는 것마다 안 돼. 꺼내는 것마다 저 새끼 뭔가 꿍꿍이가 있어 보이는데 엄청 무능한데 이런 느낌으로 국민들이 가고 있어요. 근데 윤석열이가 민생 보완 같은 거 없이 부자 감세만 하고 총선 때 그랬다잖아요. 민주당에서 준다는 이십오만 원 언제 주냐는 게 온통 길거리 자영업자들을 덮었다는 거잖아요. 완전 이반돼 있는 상태에서 윤석열이가 국회 시작했는데 민주당이 속도전 해가지고 채해병 특검부터 뭐 방송 삼 법, 김건희 종합특검 이런 걸 밀어붙이면 거부권 행사가 언제까지 할 수 있겠냐고요. 결국 민주당 입장에서는 결국 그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국민의힘에서 지쳤다 내가 진짜. 앞으로 삼 년 어떻게 기다리냐. 뭐 그때쯤 가면 이 년 반 남았다고 칩시다. 내가 여당이지만 국-, 윤석열 정권 지금 그대로 두면 안 되겠다는 소리 나올 겁니다. 여덟 석 이탈하는 건 쉬운 일이에요. 근데 지금 여당이라고 하는 놈들이 국회 안 나가고 막 자기들끼리 자체 특위 만들고 막 해가지고 뭐 우원, 우원식 의장 내려와라 막 이런 짓 하면서 지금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냥 무능한 거예요. 양보를 안 하는 거잖아. 내, 내가 나라, 내가 막 추경을 하면요. 죽을 각오를 하고 윤석열한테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채해병 특검 거부권 행사하지 마십시오. 왜, 왜 그러냐면요. 그게 특검을 임명을 해도 밝히는 데 한계가 있거든요. 근데 윤석열이는 내가 거부권 행사하면 끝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더 이상은 없는 거예요. 정치적 감각, 정무 감각, 국민 여론에 대한 생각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여론이 나빠지기 시작해서 지지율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런 게 있잖아요. 조중동이 윤석열 지지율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나왔다고 난리를 치잖아요. 그럼 민심이 더 이반되기 시작하는 거야. 조중동 보는 사람들 중에 내가 확고해진 관념을 갖고만 볼까요? 조중동에 가스라이팅 받는 거예요. 아, 조중동이 이렇게 말하네? 그럼 지지율이 더 떨어지기 시작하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 악순환이 지지율에 영향을 미치고 민주당이 탄핵하는데 좋은 어떤 자양분이 되는 이 악순환이 구조가 시작되는 거예요.
윤석열은 조중동 가스라이팅도 아니고 일부 극우 유튜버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게.
그러니까 미친 새끼죠 아주.
예. 오히려 조중동 가스라이팅을 당하면 이 모양은 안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탄핵이 아니더라도요. 지금 저 국회에서 집권 여당이 보이콧을 하면 결국에는 식물정부밖에 안 돼요. 뭘 할 수 있겠어요?
이미 된 것 같아요.
어.
식물 정부는 이미 된 것 같아요.
아니 식물도 양지, 양지에서 자라는 굉장히 싱싱한 식물이 있고요.
어. <laughs> 싱싱한
다 죽어가는 식물이 있어요.
<laughs> 말라 비틀어진 대마 같은 거.
어, 어, 그런 거지.
<laughs>
자, 여러분. 결국에 희망을 갖고 사는 거예요. 제가 저 주말 집회에서 윤석열 일 년 남았다 그랬더니 난리가 났어요. 야유 보내는 거야. 너 뭐하는 새끼냐. 지금 나 우리는 지금 하루도 못 기다리겠는데. 근데 희망이 있으면 사는 겁니다. 희망이 있으면 사는 거예요. 어찌어찌 하다 보면 일 년이 넘어갈 수도 있겠죠. 희망이 있으면 사는 거예요. 왜? 끝이 보이는 사람은 삼 년은 너무 길잖아요.
네.
그 사이에 뭔 일이 있을지 모르잖아. 일 년은 눈에 보이는 것 같거든요. 희망이 있으면 살아내는 겁니다. 왜? 장사 안 되는 사람도 정권이 바뀌면 막 그 지원금 막 나눠줄 것 같고 경제가 좋아질 것 같으면 일 년 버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 고비가 넘어가면 이거 있으면 그 버티죠. 근데
그러니까 윤석열 삼 년 계속 한다고 생각하면 자영업자들 희망 없는 거예요.
어우 쉣. 아니 저도 자영업자는 아닌데 희망은 없어지네요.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윤석열 탄핵입니다. 탄핵. 예. 오늘 방송 마칠게요. 여러분 고맙고요. 새날 구독 좀 마지막으로 좀 해주십시오. 예. 이현숙님, 프라님 너무 살이 빠졌네요. 걱정돼요 진짜. 아니에요. 살 찌고 있다니까. 추세가 중요해. 여론조사처럼. <laughs> 총선 때 그 개고생을 했는데, 예, 새날 구독자는 여러분들이 국회의장 선출 파동 때 구, 이미 백만이 됐어야 되잖아요. 사실.
그렇죠.
왜 새날 구독을 빼냐고. 여러분 다시 한번 도와주십시오. 구독 백만을 좀 만들어 놓고 시작합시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내일 방송에는요, 어, 송영길 대표 나옵니다.
어?
오.
음.
몇 시예요?
여섯 시부터.
아, 내가 목요일 날 나온다 그랬잖아. <laughs>
아니, 왜냐면 송영길 대표한테는 제가 미리 좀 밑밥 좀 깎게요. 뭐냐면 송영길 대표 일부 지지자들이 새날을 비난합니다.
왜요?
왜요?
뉴스공장하고. 아이, 들어봐요. 서운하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이제 당이 급조되다 보니까 크게 이슈성이 없는데 사실 이런 측면이 있잖아요. 소나무당 비례대표 일변이 새날 고정 패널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거기다가 맡겨둔 측면도 있지만 또 조국 혁신당 돌풍 이런 것들이 있어서 민주당 사람인 내 입장에서는 소나무당에 손이 안 가는 측면, 그러니까 어떤 그 여력이 없는 측면이 분명히 있잖아요. 이, 거기다가 나머지 비례대표 부분들은 조금 내가 좀 선택하기 좀 껄쩍지근하고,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문제였죠. 문제가 컸죠.
그런 상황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방송 중간중간에 송영길 대표는 광주에서 우리 어머니, 형님, 동생 사는 지역이에요.
지역구가.
송영길 찍었으면 좋겠다. 찍어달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지역구에서는. 민주당 사람이지만. 근데 이제 누군가가 그 내막을 모른 채 선동을 합니다. 새날이 송영길을 버렸다.
아니라는 것을 송영길 대표의 요청으로 만들어진 인터뷰 때 보여드릴게요. 방법은 어쩔 수 없는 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건 어쩔 수 없죠.
예.
예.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내일 방송에 다시 뵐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